여러분 안녕. 저희가 태국 갔다 와서 영상을 처음 찍는 건데, 태국 갔다 온 지 우리 얼마나 됐지?
아, 한 달 된 것 같은데요.
한, 한 달 정도 됐습니다. 태국에서 찍어놓은 영상들을 우려 먹느라고 <laughs> 영상 찍을 일이 없었는데 드디어 찍게 되었습니다. 오늘 찍는 내용은 사실 최초 공개이기도 합니다.
여기 아니잖아, 나한테. 뭔데?
저희가 동거를 하게 되었습니다. 왜 숨어?
네, 맞아요.
저희가 동거를 하게 돼서 동거하고 처음으로 찍는 영상이라 기대가 됩니다. 동거 기념으로 커플 반팔티도 샀어요. 지금 이 옷이 엄청 많아요. 여섯 개인가 여덟 개인가 있거든요. 매일 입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할 일은 뭐냐면, 아침 일찍 과일 가게 여는 데 가서 과일을 산 다음 장을 보고 아침을 해 먹는 거야.
네.
그리고 이 녀석 산책도 나가야 돼요. 헉? 쳐다본다.
호수도 산책 가고 싶어? 어, 고개를 이렇게 하네?
꼬리 흔든다.
호수도, 오.
일단 나갈까? 우리 잠옷 입고 나갈 거야.
아, 사 번 좀 추울 것 같아요. 지금 밖에 비 와가지고 창문 열어놨는데 춥더라고요. 그러니까 몸을 좀 데피고 나갈까요?
빨리 옷 갈아입고 나가자.
나 옷 들을 수 없어. 검은색 입어서.
응, 줄만 채워줘.
혹시 이거를 채우셔야 나간답니다.
빨리 나가고 싶나 봐. 지금 밖에 쪽 엄청 보고 있어.
하지만 그러실 수 없답니다. 이걸 다 채워야 나갑니다만. 음. 오늘 아침 끝?
그럼 밥 안 먹어요?
네, 오늘 아침 다 먹었어요.
여러분, 저는 오늘 잠을 안 잤어요. 균이는 저 두고 혼자 잤어요.
또 내 탓한다.
열심히 장 보러 가는 호수입니다. 막 풀로 막 들어가 막.
타잔 끝.
어제 목욕했는데. 아니 여보, 이 카메라 들어봐. 나 지금 바지 내려갈 것 같아 뛰니까.
어, 지금 비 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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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혼자 또 양말도 이렇게 막 신으셨네. 빼고. 배고프네요. 윤진이 보니까.
복숭아 먹을까?
난 바나나 먹고 싶은데?
바나나 하나 복숭아 하나 살까? 뭐 가져갈까? 이거 사야지.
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보, 저기 안에 고깃집 가가지고 오겹살 오백 그램 달라고 해.
어디 있어? 저거?
여기 여기. 어, 안 넘어지게 조심하고. 아니 여러분, 비가 지금 너무 많이 와요.
아,
지금 장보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아, 이봐.
아이, 지금 양치 안 했다고 계속 놀려요.
아, 내가 언제 좋다고. 아!
야, 이거 다 흘리잖아. 결국 사고치는 균이.
뭐였는데 내가?
꿀을 질질 다 흘렸어.
응.
포크 줘?
한입 해볼래?
응.
저는 비빔 먹는 게 아니고 이런 거 먹어야 돼.
음, 근데 꿀 맛있긴 하네. 복숭아 하고 진짜 맛있어.
부숴서 꿀 뿌려 먹어.
맛있지?
음. 꿀 좀 뿌려놓을게.
꿀 찍어 먹어야지.
음, 야, 꿀이 맛있다.
너무 맛있는데?
아, 그만 먹으려고 했는데 호스 줘야 돼서 하는
근데 걱정이 여보 조금밖에 못 먹는데 과일을 이렇게 많이 먹으면 어떡해?
호스 반응 한번 봐야겠다.
아침밥으로 김치 삼겹살 볶음을 할 겁니다.
어, 나 배부르다.
안 된다. 왜 이렇게 밥을 조금밖에 못 먹을까요, 균이는?
저는 김민준이 아니라서. 당연한 걸 왜 물으시지?
제가 열심히 균이 살찌우고 있거든요, 진짜로.
타협당하고 있어.
원래 오늘 요리를 하려다가 그냥 삼겹살만 구워 먹을 거예요.
왜요?
요리하기 귀찮아요.
와! 이제 저한테는 요리할 값어치도 없다는 말씀을 이렇게 직설적으로 하시는군요, 이제.
이제 동거하니까 이제 요리 안 해줘도 돼요. 고기만 구워줘도 돼요.
아니, 동거하면 맛있는 것만 해준다더니 폭삭 속았수다.
저 오늘 잠 안 자서 힘들어요. 오늘은 고기만 구워 먹어야 돼요. 어제 해준 제육볶음이랑 삼겹살구이 먹을 겁니다, 저희는.
잘 먹겠습니다. 파채도 있네요?
음, 근데 약간 고기 상한 것 같은데 맛이?
왜요? 먹어보셨어요? 먹어봤어?
아니, 먹어본 건 아니야. 먹어봐봐.
그냥 먹어볼게요. 상한 것 같다고 하면.
안 상했어?
그냥 막 좋은 것 같진 않긴 한데 뭐 상한 것 같진 않아요.
음, 맛있어?
네, 이거 맛있네.
오늘은 밥 먹고 이따 영화 보러 갈까?
너 영화 볼 때 자잖아.
조금 자지. 제가 영화관 가서 영화를 보면 한 두 시간 중에 삼십 분 정도 잠을 자요. 영화가 재밌든 재미없든. 재미없으면 두 시간 다 자요. 근데 영화 보러 가면 안 되겠다.
왜?
오늘 나 잠 안 자가지고 가면 그냥 가자마자 잘 것 같아.
응. 나중에 잠 잘 푹 자고 나중에 보러 가자.
음.
어?
저 다이어트 겸 균이한테 축구 배워보기로 해서 지금 축구 배우러 가고 있어요.
너 하자며.
그니까 축구 배울 거라고. 나 축구 엄청 잘하면 어떡해.
그럼 뭐 축구 선수 해야지.
아, 여러분, 그리고 이거 목에 있는 거는 호수가 밟은 거예요.
어디?
아니, 이거 목에 호수 발자국 난 거.
아, 아 어디서 목을 빨더라고 잘 때.
어.
잘 때 보여. 그거 아주 고약한 잠버릇이 있어.
아, 호수가?
어, 어. 아주 아주 못됐어.
약간 애기 때 그거 젖 빨던 거 생각났나 보다.
음. 근데 이거 좀 어깨 넓어 보이잖아요, 이거.
어, 완전.
그죠? 밀어드릴게요. 옆으로 가세요.
민준이 전용 에스컬레이터. <laughs> 힘들어서 균형을 못 잡겠어. 축구장에 도착을 했는데 만약에 사람들이 하고 있으면 못할 수도 있대요.
물어볼까?
어, 한번 물어봐봐. 지금 축구장 쓰는 사람들 있다고 해가지고 저희는 여기 옆에서 축구할 거예요.
이렇게 원바라고 바운드 딱 한 번만 하고 바로 나한테 패스 주면 되거든? 튕겨서 봐봐. 그러면 한 번 튀기고 너한테 이렇게 주는 거야. 그럼 너가 한 번 튀기고 다시 나한테 줘. 그렇지. 이거를 이제 안 떨어뜨리고 하는 거야. 안 떨어뜨리고. 두 번 안 튕기게. 요게 선이야. 요게 선. 요건 너 꼭 넘어와야 돼.
응. <laughs> 내가 이겼다.
저희는 재밌게 축구도 했답니다.
아니 지금 저희가 엄청 오랜만에 나왔거든요. 근데 밖에서 카메라 드는 거 부끄럽다고 지금. <laughs> 저 모르는 사람인 척하고 있어요. 저희는 지금 뭘 하러 왔냐면, 여러분 혹시 라부부 아시나요? 라부부 구입하려고 하면 그 핸드폰 번호 입력하고 추첨을 하는데 제가 당첨돼가지고 지금 라부부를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
그거죠. 제가 그때 신청하라고 자다 깨워가지고 했던 그거죠.
음,
명동이.
맞아.
저 좀만 뒤에서 걸을게요. 먼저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빨리 와라.
아, 너무 많이 쳐다봐요.
아무도 안 봐.
아, 진짜 존나 많이 쳐다봐요.
관심 없어. 라부부.
왜 또 이렇게 신이 나셨대?
아, 오랜만에 나와서 그런가 봐. 라부부 구매 완료.
제가 지금 천리안 썼거든요.
뭐라고?
<laughs> 이 안에 시크릿 있다고.
<laughs> 시크릿 없으면 어떡해?
아, 있다고.
지금 여기 안에 들어있는 게 라부부가 여섯 마리 있는데 칠십오분의 일 확률로 검정 색깔 라부부가 있거든요? 과연. 일단 우리 그럼 밥 먹으러 갈래?
그 딱히 배 안 고픈데 나는?
근데 지금 먹어야 늦게 안 먹어. 딸기모찌 먹으려고 딸기모찌 샀어요. 딸기모찌.
하나에 오천 원이거든요.
이거 딸기모찌?
네.
여러분 이거 한 개에 오천 원이에요. 완전 비싸요.
근데 저는 모찌 좋아하거든요. 이 딸기 모찌 특히. 근데 안에 딸기 두 개 들은 것 같다? 만져지는 게?
음, 이거 세 개인데? 네 개인데? 여러분 근데 진짜 날씨가 너무 더워요. 다 먹었어?
응.
빨리 먹었다.
일로 와봐.
저희는 명동에 있다가 신촌으로 스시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지금 거의 다 왔거든요?
저기다.
어, 여기다.
스시.
여기 입구 맞아? 그 입구 아닌 것 같은데? 어? 아, 웨이팅 있나봐. 오늘 온 초밥집은 한 접시에 천구백 원이거든요. 저번에 한번 비슷한 데 가서 먹어본 적이 있는데 맛있어가지고 오늘 또 먹으러 왔습니다. 근데 체인점은 아니고 아마 맛은 비슷하지 않을까. 근데 그때 맛있지 않았어? 근데 이따 축구하러 갈 거야, 새벽에?
몰라? 왜?
이따 밤에 축구하러 가면 응원 가려고.
아, 안 할래.
나 치어리더처럼 내가 응원해줄게, 가가지고.
안 돼, 이거 내가 뜯어야 돼.
내가 뜯어야 돼.
내가 뜯어야 돼. 내가 뜯는 순간 여기 있는 애들 다 까매질 거야.
스시를 먹으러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먹은 것 중에 이게 제일 맛있어요. 근데 이거 진짜 맛있지 않아? 아니, 나 여보 그 먹는 거 먹고 싶은데 지금 못 찾고 있어.
그거 아무 때나 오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그거 <laughs> 이제 없는 거 같은데?
우리가 다 먹었어. 다 흡입했어.
이게 균이가 맛있다고 한 거예요. 이제 집 도착해서 라부부 개봉식을 할 겁니다. 근데 균이가 계속 섹시해서 라부부 오픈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렸어요.
이라나.
여러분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총 이 박스에 여섯 개가 들어있거든요.
잘 싹싹 까보세요.
아니, 가위 저거 갖다 주면 안 돼?
아니야, 손으로 까야 돼.
라부부 그거 두 마리 갖고 와보면 안 돼?
라부부 두 마리요?
어.
이 친구들은 근데 거기서 나온 친구들이랑 좀 달라. 이 친구들은 태국에서 온 친구들이기 때문에.
아? 자, 여러분 <laughs> 오픈했습니다.
우와!
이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이거 인터넷으로 구매하려고 하면 얼마지? 사십만 원인가?
네.
이거 한 박스에 사십만 원짜리예요. 소리 들어보면서 검정 색깔 찾기 하자. 팝마트에 라부부 사러 가면 사람들이 막 이렇게 다 흔들어서 소리 들어보고 있거든요.
이거는 소리 안 나요.
<laughs> 자, 첫 번째 먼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봉지 까지 말고 카드만 보고.
리액션?
음.
저는 봐버렸어요.
그거 할래 우리? 검정 색깔 만약 뽑으면은 소원권 몇 개 할래?
어.
열 개?
열 개.
열 개? 검정 색깔 뽑으면은 지금 소원권 열 개 걸려있거든요. 안에 보면 카드가 있는데 그 카드를 보고 여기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알 수 있어요. <laughs> 제발 검정색 내가 나와야 되는데.
설마.
근데 나 사실 고백할 거 있어.
이렇게.
검정색 나왔어.
또 막 화날라고 그래요. 저, 저희 거짓말 치는 거 진짜 싫어하거든요.
<laughs> 여러분, 검정 색깔 나올 확률이 이게
아니, 뭐 한 백 개 들어드릴게요. 평생 그냥.
진짜로?
네.
여러분, 이게 검정 색깔 나올 확률이 칠십이분의 일이거든요?
아니, 없다고요.
근데 제가 검은색이 나왔어요.
멈추지 마세요, 진짜. 진짜 입만 벌리면 부러워! 씨발!
여러분, 검은색 나왔어요. 우와, 검은색이다.
말이 안 되는데?
너 평생 소원권 백 개 넘게 들어준다 했다.
아, 열 개로 하시죠, 열 개.
백 개 넘게 들어준다 했다.
근데 저도 검은색 나왔으면 어떤 일이죠?
어?
저도 검은색 나왔으면 어떤 일이죠?
어.
안 나왔어.
검은색은 이렇게 비닐 포장이 되어 있어요. 대박이죠?
이거 잘못된 거 아니야? 당신 근데 어떻게 리액션이 아무것도 없을 수 있어? 딱 깠을 때 무슨 생각했어?
어, 이거 소원권 얘기해야 되겠다.
아, 그래가지고. <laughs> 아. 와, 어떻게 저게 나왔지?
검은색 뽑았다. 저 소원권 지금 백 개 넘게 있어요. 나 원래 세 개 있었던 거 알지? 그럼 나 지금 백삼 개 있는 거야? 근데 평생 내가 해달라는 거 다 해준다 했잖아. 검정색 나오면.
백삼 개로 하자. 와, 말도 안 돼.
여러분, 제가 시크릿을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레전드 사건이네, 진짜로.
뽀뽀 한번 해보시지.
소원권 하나 사용하시는 거예요?
아니?
아니, 이런 거 소원권 써야 돼요. 근데 죄송한데. 소원권 쓰시... 진짜 어이가 없을라 그래.
와! <laughs> 라부부 여섯 마리 다 보여줘.
와, 근데 한 박스 봤는데 이게 다 나왔어.
어. 아, 근데 보니까 원래 한 박스 까면 시크릿 빼곤 다 나오는 거야.
보통. 야이. 라방 한번 킬까요? 네.
아, 라방 켜, TikTok 라방. 여러분, 일단 저희는 그 라부부 언박싱이 끝나서 기분 좋은 마음을 가지고 TikTok 라이브 방송을 켤 거예요.
나 거짓말 하는 줄 알았어요. 가지고 뭐.
야, 망가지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야. 모가지가 진짜 이만큼 돌아가.
야, 망가진 거 아니야?
아, 아니야. 모가지 이만큼 <laughs> 돌아가지.
근데 망가질 것 같아. 라부부 시크릿 뽑아버린 남자 어때?
좋다. 엄청나다.